네.
이, 이 인터뷰가 알고 보니까 엠비씨가 브래드셔먼 의원에게 연락한 게 아니라 브래드셔먼 의원이 엠비씨에서 엠비씨에 연락했다고 하더라고요. 음.
셔먼 의원이 저평가됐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처음에는 최욱의 매불쇼에 연락을 했는데 그쪽에서 이분을 못 알아봤죠. 그러니까 저평가돼 있다니까요. <laughs>
<laughs> 그, 그 얘기도 나중에 밝혀졌죠. 그 매불쇼 쪽에도 연락했는데 이 사람이 누군지 모르고 <laughs> 거절했다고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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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석열이 북한군을 가장해서 시민들을 진압하라고 명령할 경우에 미국은 이를 사전에 알고 있을 것이고 전 세계에 폭로할 것이다 라고 하는 취-, 취지의 발언을 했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예, 제이의 내란은 생각도 하지 마, 꼼짝 마 이런 내용으로 발언을 했는데 제이 내란 시도를 강력히 경고했던 거죠.
그렇죠. 어.
그 미국 정부에서 이렇게 얘기를 해서 공식적인 입장을 윤석열 대통령이 우리에게 사전 통보한 적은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렇지만 한번 뒤집어 생각해 볼 거는 사전에 몰랐다는 얘기는 아닌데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잖아요.
어. 그렇죠. 통보하진 않았지만 가로치고 우리는 알고 있었어. 그런 의미로 읽히는데.
네. 네, 그런 어떤 정보를 가지고 있을 개연성이 많이 있다.
어. 아.
그리고 그것이 매우 정확한 정보였고 지금 이제 다 확인이 되지 않았습니까?
네.
공장장님의 발언이나 어, 브래드셔먼 의원의 발언이 옳았다라고 하는 것이 맞습니다.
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던 거예요. 급히 그 시점에 한국 국민들에게 알리고 싶은.
맞습니다.
그리고 만약에 이 차 계엄을 생각하고 있고 북한군을 가장한 그런 공작을 생각하고 있다면 그거 안 통합니다. 미국 다 알고 있습니다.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. 이런 메시지거든요.